세상에서 하늘나라살기 프로젝트 나는 왜 돈이 힘들까? 안녕하세요. 소망을 드리는 재정 컨설턴트 회복쌤입니다. 오늘은 돈에 관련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진짜 힘드신가요? 돈 관리가 정말 어려우신가요? 매일 열심히 벌고 저축하는데 왜 모이지 않을까요? 현실은 왜 달라지지 않을까요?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우린 매일 크고 작은 돈을 사용하며 살고 있는데요. 돈 때문에 겪는 어려움에 대해 깊이 생각하기보다는 그때그때의 어려움에 대처하면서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왜 힘들어하면서도 오래 깊이 고민하며 벗어날 방법을 찾지 못하는 것일까요? 너무도 뻔한 답이 있죠. 많이 벌고 적게 쓰고 먼저 저축하고 소비해라. 알지만 잘 안 되잖아요. 돈을 버는 목적은 잊어버린 채 그저 소득을 늘리기 위해 애써보지만 잘 안 되고 아무리 허리띠 졸라매고 살아봐도 지출은 그닥 줄어들지 않고 어렵게 조금씩 저축해보지만 어찌나 귀신같이 않은지 돈 쓸 일이 생기죠. 모아놓은 돈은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쳇바퀴 도는 인생. 돈 문제에서 벗어날 방법 찾고 계신가요? 어려서 발목이 묶인 채 성장한 아기 코끼리가 어른 코끼리가 되면 묶여있는 발목의 끈을 충분히 끊어낼 만큼 힘이 세졌는데도 불구하고 발목에 묶인 끈을 끊어낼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끊을 수 없다고 어린 시절부터 학습되었기 때문이겠죠. 어쩌면 우리도 벗어날 방법이 있는데 코끼리처럼 오랜 습관에 묶여 스스로 매여 있는 건 아닐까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고 현재의 상태를 점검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요. 우리 안에 어떤 부분이 우리를 묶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생전 처음 들어보는 돈에 관련된 질문들을 통해 내 안에 숨겨진 생각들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나는 똑똑한 게 아니라 문제에 대해서 더 오래 고민할 뿐이라고. 우리가 반복되는 돈 문제에서 평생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어쩌면 돈에 대해 오래 고민하지 않아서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고민해 보시고 생각나는 대로 답을 적어보시면 좋겠어요. 어쩌면 내가 왜 그렇게 돈이 힘들었는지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실마리를 찾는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돈 하면 어떤 생각이 나나요? 떠오르는 이미지도 좋고 단어도 좋고 느낌도 좋습니다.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적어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서 힘들어 보였던 가난했던 부모님의 모습이 떠올라 눈물이 났습니다. 아마도 제게 돈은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은 돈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행복한 삶이란 무엇 무엇이다 라고 정의 내려보시겠어요? 예를 들어 행복한 삶이란 걱정 없는 삶이다. 행복한 삶이란 재미있는 삶이다 처럼요. 만나서 얘기 나누는 시간이라면 시간을 넉넉히 드릴 텐데요. 지금은 방송 중이니 메모해 두셨다가 꼭 한번 적어보세요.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삶은 어떤 삶인가요? 그냥 행복한 삶이다 이렇게 말고요. 행복하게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 때까지요. 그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얼마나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삶 안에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싶은 꿈이 있다면 필요한 자본금 액수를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삶 안에 돈이 필요한 영역이 있을 텐데요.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얼마쯤 필요하겠구나 하고요. 떠오르는 그림 안에 돈이 필요한 모든 영역을 꼼꼼하게 적어보세요. 지금 나의 재정은 어떤가요? 액수와 관계없이 즉각적으로 떠오른 생각을 적어봅니다. 충분한가요? 부족한가요? 풍요롭나요? 궁핍한가요? 가망이 없다. 사망 진단을 내려버리셨나요? 이 부분도 객관적 기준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생각들을 적어봅니다. 적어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가능하겠다 싶으신가요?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구나 싶으신가요? 나도 몰랐던 내 안에 답이 있습니다. 가능하겠다 싶은 분들은 그 마음 꼭 붙들고 하나씩 준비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불가능하겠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이유를 적어보세요. 환경적인 요인도 있으실 테고 내적인 요인도 있을 겁니다. 나누어서 적어보시겠어요? 내가 안 된다고 결론 내린 이 영역에도 하나님이 오셔야 합니다. 내 답과 하나님의 답이 같은지 맞춰봐야 해요. 어떻게 해야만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돈의 영역에서 내가 꼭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일은 뭔가요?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잘 안 되는 것들 있죠. 그걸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걸로 뭐가 달라지겠느냐고요? 이 영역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달라집니다. 아주 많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처럼 원하던 삶을 살고 있는 나를 그려봅니다. 이 모습이 아마도 우리의 소망일 거예요. 잘못된 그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수정해 가시겠죠. 우리 소망 붙잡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지금까지 잘 왔어. 고생 많았어. 넌 참 대단해. 실수해도 괜찮아. 넌 정말 멋져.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거야. 포기하지 말자. 세상이 뭐래도 주님께 답이 있는 거 알지? 주님 손 꼭 잡고 가자. 어색하신가요? 스스로에게 인색한 저도 연습 중인데요. 어색하지만 거울을 보고 한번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눈물이 왈칵 쏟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넘기 어려운 현실의 문제가 있고 환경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재정을 막는 근본적인 이유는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걸러지지 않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 재정의 문제를 만날 때 눈에 보이는 현실 밑바닥에 있는 세상적 가치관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문제를 갖고 눈물 흘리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싸움이 매일 반복되지만 문제의 원인을 알고 싸우는 자와 모르고 싸우는 자의 싸움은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실이 아무리 녹록하지 않아도 세상은 길이 없다, 끝났다 할지라도 주님께 길을 묻고 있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길이 있습니다. 진리가 우리를 돈의 영역에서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실 리가 없으니까요. 어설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저처럼 포기하지 않으신 게 분명하네요. 우리 함께 자유해지는 그날까지 같이 가봐요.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에 속지 마세요. 오늘 하루의 전쟁을 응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